안녕하세요. 구약스터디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지는 야곱이 아버지의 축복을 가로챈 이야기입니다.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네가 과연 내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지려 하노라. 야곱은 에서의 옷을 입고 리브가가 만든 이삭이 즐기는 별미를 가지고 아버지에게 갑니다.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라는 질문에 야곱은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라고 천연덕스럽게 거짓말을 하면서 자기가 사냥한 고기를 드시고 아버지 마음껏 축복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놀란 이삭이 어떻게 속히 잡았냐고 묻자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순조롭게 만나게 해주셨다고 노골적인 거짓말로 야훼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하는 대담함을 보여줍니다. 시력을 상실한 이삭은 자기에게 남아있는 감각에 의존합니다. 듣고 만지고 맛보고 냄새 맡고. 야곱의 목소리의 특징 때문에 에서로 변장한 사실이 들킬 뻔했지만 야곱의 피부를 염소새끼 가죽으로 감싸서 털 많은 에서 효과를 내도록 했기 때문에 위기를 모면합니다. 손의 감각으로 에서라고 확인한 이삭은 축복하기로 마음먹었는데 마지막 순간에 이삭은 이상한 불안감이 들어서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네가 참 내 아들 에서냐? 이번에도 야곱은 주저없이 거짓말을 합니다. 이삭은 사냥한 고기를 가져오라고 요구합니다. 고기의 맛을 통하여 마지막 테스트를 하는 것입니다. 이삭이 즐기는 별미를 세 번씩이나 강조하는 것은 에서만의 특별한 요리 비법을 의미하는 레시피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에서를 아버지 이삭에게 첫 번째로 사랑받게 만든 것은 바로 이 요리 비법이었습니다. 에서의 요리 비법을 리브가가 알아내어 그대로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의 마지막 시험, 맛의 테스트도 통과되었습니다. 이삭은 야곱이 입맞출 때에 옷의 향취를 맡았습니다. 목자의 옷에서는 가축대의 냄새가 나지만 사냥꾼의 옷에서는 들판의 향취가 납니다. 야곱이 입은 옷은 에서의 옷이기 때문에 그 옷에서 들판의 향취가 납니다. 들판의 향취를 맡은 이삭은 이제 자기 앞에 에서가 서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복을 전달하기 시작합니다. 이삭이 야곱에게 한 축복은 세 부분으로 정리됩니다. 첫째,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 땅의 다산의 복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정치적 군사적으로 뛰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열국이 네게 굴복하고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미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결국 에서의 후손이 야곱의 후손에게 굴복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완전한 보호하심의 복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네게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네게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이 마지막 구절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창세기 12장 3절에도 등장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삭이 야곱에게 한 축도의 내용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에게 받은 그대로입니다. 자녀를 위해서 복을 빌어주는 축도권은 하나님이 부모에게 주신 책임이자 특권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생명을 부모에게 위탁하시면서 자녀를 위한 기도의 특권도 함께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사랑은 자녀들에게 복을 빌어주는 것입니다. 이삭의 축복 중에서 이슬의 복에 대해서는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성경에서 이슬은 풍성함과 새로운 힘을 불어넣는 것에 대한 은유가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자비에 대한 상징입니다. 비가 없는 대부분의 여름 기간 동안에 이스라엘의 많은 곳에서 이슬이 곡식을 위한 주된 수분 공급원이 됩니다. 지중해로부터 불어오는 습기가 많은 바닷바람은 이스라엘 땅 위에 습기를 전해줍니다. 공기가 수증기로 포화 상태가 되면 서늘한 밤 기온이 수증기를 짙은 안개로 농축시켜줍니다. 그래서 바다에 가까운 지역일수록 이슬의 양이 많아집니다. 이슬은 이스라엘에서 여름 농작물 재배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땅에서 이슬의 중요성은 이슬에 관한 축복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합니다. 현재까지도 우기가 끝나고 비가 없는 건기의 시작은 유대인의 의식에서 이슬에 대한 기도로 표시됩니다. 이러한 사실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특별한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이스라엘 땅에 건기가 있고 우기가 있듯이 성도의 신앙 여정에는 늘 비 같은 은혜가 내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비가 내리지 않아서 메마른 것처럼 여겨지는 건기가 찾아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땅의 건기 동안 이슬이 계속 내리듯이 신앙의 건기 동안에도 하나님의 이슬의 은혜는 계속 내립니다. 오히려 식물의 뿌리가 깊게 내리는 것은 이슬이 내리는 건기 동안입니다. 이와 똑같이 하나님의 은혜의 비가 내리지 않아서 메말랐다고 여기는 그때 이슬 같은 하나님의 은혜로 신앙의 뿌리가 깊어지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슬은 밤을 지나는 동안 내린다는 사실입니다. 형통하고 좋은 날이 아니라 환난과 시련을 통과하는 암흑 같은 인생의 밤을 지나는 동안 하나님의 이슬 같은 은혜가 내립니다. 이것은 제가 지어낸 말이 아닙니다. 호세아 14장 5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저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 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 가지는 퍼지며 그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돌아오면 이러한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향기는 백향목이 최고였고 가지는 감람나무, 꽃은 백합화가 최고였습니다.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이렇게 최고로 복받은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소낙비 같은 은혜가 아니라 이슬 같은 은혜가 임할 때 이러한 복된 삶을 살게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에서가 돌아옴으로써 야곱의 속임수가 들통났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에서는 비열한 계략의 희생자가 되었습니다. 털이 많고 강인한 사냥꾼인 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았을 때 철저히 무너졌습니다. 이삭은 자기가 속아서 에서가 아닌 야곱에게 축복한 사실을 알고 크게 떨었습니다. 왜냐하면 비록 속임수에 의한 것이라 할지라도 자기가 한 축복은 되돌릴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 시대의 관념에 의하면 복은 자신의 고유한 힘을 가지고 있어서 야곱에게 엄숙하게 수여된 복은 되돌릴 수 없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에서도 이삭에게 야곱에게 한 축복을 처리하라고 요구하지 않고 대신 자기에게도 축복해달라고 통곡하며 요구할 뿐이었습니다. 고통 속에서 에서는 이삭은 모르고 있었던 것이 분명한 장자권을 팔아버렸다는 사실을 발설하고 말았습니다. 에서는 야곱이 전에는 장자권 베코라를 빼앗았고 이번에는 복 베라카를 빼앗았다고 불평하면서 야곱이라는 이름과 연결시킵니다. 에서는 자기에게도 복을 빌어달라고 울며 매달리지만 이삭은 모든 복을 야곱에게 이미 주었기 때문에 보잘것없는 복만이 남은 것을 한탄합니다. 그래도 이삭이 에서를 위해 말한 것은 저주가 아니라 축복입니다. 에서의 후손들이 거주하는 땅은 비옥하지 않고 하늘의 이슬의 축복도 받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에서의 후손들은 목축이나 농업이 아니라 폭력과 약탈로 먹고 살 것이며 오랜 기간 이스라엘을 섬길 것이지만 결국에는 지배에서 벗어날 것입니다. 실제로 에서의 후손들의 거주지인 에돔 지역은 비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에돔은 이스라엘을 섬기다가 이스라엘의 지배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이삭이 야곱에게 빌어준 복은 그들과는 무관하게 자신의 길을 갈 것입니다. 복이 인간의 성품과 무관하게 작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본문의 관심은 야곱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에 봉사하는 복의 힘에 있습니다. 쌍둥이 출생 전에 리브가에게 주신 하나님의 신탁은 설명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발람은 이스라엘을 저주하라고 고용되었지만 그는 결국 야훼께서 복을 주시려고 하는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못하고 이스라엘을 축복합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 중에서 야곱처럼 흥미로운 인물도 드물 것입니다. 외형적으로 보기에는 에서가 더 적극적인 인물로 보입니다. 반면에 야곱은 조용한 성격이라 유약해 보이고 소극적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내면적인 면에서는 야곱이 에서보다 더 적극적이고 강인한 사람입니다. 한 발 차이로 늦게 태어나 안타깝게도 동생이 되었지만 어머니 태에서부터 에서하고 싸우고 육체적으로 힘이 강한 에서가 먼저 세상에 나가니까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다는 표현에서 야곱의 타고난 성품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야곱은 간발의 차이로 동생이 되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게다가 자기가 갖고 싶어하는 장자의 명분을 에서가 평소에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것을 알고는 더 억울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절에는 장자의 명분을 사고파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서가 가진 장자의 명분이 탐이 났던 야곱은 어떻게 하면 형의 장자의 명분을 살 수 있을까 궁리했을 것입니다. 야곱은 에서가 사냥을 하고 돌아오면 늘 허기가 져서 먹을 것을 찾았는데 에서는 배고픔을 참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게다가 에서는 평소에 눈앞에 작은 이익을 위하여 깊은 생각 없이 더 좋은 것들을 잃어버리는 충동적인 행동을 자주 했습니다. 그 사실을 잘 아는 야곱은 드디어 기회를 포착합니다. 사전에 치밀하게 계획해서 충동적인 에서에게 덫을 놓아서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차지합니다. 이 과정에서 야곱의 무섭도록 냉정한 치밀함과 목적을 위해서 상대방의 약점을 이용하는 교활함이 드러납니다. 더구나 상대는 한 배에서 나온 형제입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마지막 축복을 가로채는 일은 리브가의 계획이었지만 어머니의 계획을 들은 야곱은 아버지를 속이는 일에 전혀 양심의 가책 같은 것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들킬 경우에 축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걱정할 뿐입니다. 이 말은 들키지만 않는다면 괜찮다는 말입니다. 야곱의 치밀한 성격으로 인해서 리브가의 계략이 더 정교해졌습니다. 시력을 상실한 이삭이 에서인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만져볼 것이기 때문에 야곱의 피부까지 위조해서 감쪽같이 이삭을 속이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야곱은 야호의 이름까지 이용하는 대담함을 보여줍니다. 현대사회에서도 그렇듯이 남의 불행을 이용해서라도 나에게 유리한 기회로 만드는 기회주의적인 재빠른 행동이 그 당시 고대 근동 사회에서도 높이 평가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야곱의 행동에 대하여 철저하게 비난합니다. 야곱의 행동에 대한 비난이 성경에 어떻게 표현되어 있는가 보겠습니다. 우선 리브가가 받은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것이라는 신탁은 야곱이 사용했던 비열한 수단들로부터 하나님이 야곱을 선택했다는 사실을 분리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야곱의 권리 주장은 그 자신이 사용한 부도덕한 수단에 의해서가 아니라 전적으로 오로지 하나님의 신탁에 계시된 예정에 의존한다는 것입니다. 야곱에 대한 비난은 야곱의 전기적인 이야기 부분에서 더 명백하게 드러납니다. 성경은 아브라함에 관하여는 그가 수가 높고 나이 많아 기운이 진하여 죽었다고 말합니다. 이삭의 경우도 이와 유사하게 이삭이 나이 많고 늙어 기운이 진함에 죽은 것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야곱의 경우에는 특이하게 그러한 언급이 없습니다. 야곱에 관하여는 야곱이 애굽에 도착하여 바로를 만났을 때 자기의 나이가 조상에 비하면 얼마 안 되는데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는 언급이 있을 뿐입니다. 이 언급은 야곱이 자기 아버지를 속인 날로부터 그의 생애 마지막까지 그를 따라다녔던 변함없이 계속되는 시련과 시험에 대한 언급입니다. 조용하고 집에 거하기 좋아하고 어머니의 사랑받는 아들이었던 야곱은 졸지에 도망자 신세가 돼서 20년간을 객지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야곱에게 닥쳤던 그 많은 불행들은 자기가 한 행동에 대한 인과응보적인 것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우선 야곱이 자기 아버지의 시력 상실이라는 역경을 이용했듯이 외삼촌 라반이 야곱이 도망자 신세라는 역경을 이용합니다. 야곱이 그의 아버지의 눈이 어두운 것을 이용하여 자신을 에서로 착각하게 만들었듯이 라반이 밤의 어두움을 이용하여 큰딸 레아를 작은 딸을 대신하여 신방에 들여보냈습니다. 그 다음 날 이 사실을 알게 된 야곱이 어찌하여 나를 속였나이까라고 라반을 책망했을 때 야곱은 이삭과 에서가 야곱 자신을 향하여 했던 비난의 메아리를 들었을 것입니다. 큰딸은 히브리어로 베키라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속한 베코라 장자권을 차지한 야곱에게 원치 않는 베키라 큰딸이 주어졌습니다. 속임수의 가해자가 속임수의 희생자가 되었습니다. 야곱이 비열한 삼촌을 섬긴 20년간의 세월 후에 드디어 하란으로부터 탈출에 성공해서 집으로 향할 때 라반은 야곱을 추격합니다. 하나님의 개입으로 라반과 화해하고 곤경에서 벗어나자마자 이번에는 에서가 400명을 이끌고 야곱을 만나러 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목숨이 위험에 처할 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가장 심각한 문제들이 가나안 땅에서 야곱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외동딸 디나가 강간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또한 그의 사랑하는 아내의 라헬이 아이를 낳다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라헬이 낳은 첫 번째 아들, 그가 사랑하는 요셉이 그의 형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립니다.
이렇게 비인간적인 행동을 저지를 때에 요셉의 형들은 요셉이 짐승에게 죽임당한 것으로 아버지 야곱을 속이기 위해서 요셉의 옷을 사용합니다. 오래전에 야곱이 에서의 옷으로 아버지를 속였듯이 말입니다. 이상의 모든 이야기들은 야곱이 초기에 저지른 도덕적인 잘못에 대한 인과응보적인 비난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야곱의 파란만장한 삶 자체가 가장 효과적이고 통렬하고 공개적인 비난인 셈입니다. 그렇다고 우여곡절이 많고 시련이 많은 삶을 사는 사람들이 모두 자신의 잘못 때문이라고 일반화시키지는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욥의 경우처럼 의인의 고난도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고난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야곱의 행동에 대한 명백한 책망은 예언서에 나타납니다. 예레미야 9장 4절입니다. 너희는 각기 이웃을 삼가며 아무 형제든지 믿지 말라. 형제마다 온전히 속이며 이웃마다 다니며 비방함이니라. 온전히 속이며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아카브입니다. 속이다, 남의 약점을 이용하다라는 의미의 동사 히브리어 아카브가 두 번 사용되었습니다. 야곱이라는 이름은 발꿈치를 의미하는 아케브와 속이다를 의미하는 아카브라는 동사로부터 유래되었습니다. 창세기 25장 26절은 야곱이란 이름을 발꿈치와 연결시키고 27장 36절은 속이다라는 동사 아카브하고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형제라는 용어와 속이다라는 용어 아카브를 야곱이라는 이름이 연상되도록 사용함으로써 독자들에게 형제를 속인 사건의 악명 높은 예로서 야곱이 에서를 속인 사건을 떠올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열거한 모든 것들은 장자권과 아버지의 축복과 관련한 야곱의 부도덕한 행동이 하나님의 눈에 용납될 수 없었음을 보여주는 증거들입니다. 그러나 두 사건에서 야곱의 행동이 도덕적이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결과는 법적으로 유효하고 변경할 수 없었습니다. 속임수에 의한 것이기는 하지만 복은 이미 결정된 길을 갑니다. 야곱과 리브가는 속임수를 통해서 원하는 것을 얻었지만 이로 인해서 값비싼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야곱은 오랜 세월 고향을 떠나 도망자로 살아야 했고 아버지가 쌓아놓은 재산을 잃었습니다. 리브가는 그 이후 야곱을 다시 보지 못했습니다. 야곱도 그의 어머니처럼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잃고 긴 세월을 슬픔 가운데 보냈습니다. 성경의 저자가 리브가와 야곱의 행동에 대하여 도덕적인 평가를 내리진 않지만 그 이후에 전개되는 역사가 그들의 행위에 대해 비싼 대가를 치렀음을 보여줍니다.
이야기를 통해서 전하려는 메시지를 독자들 스스로 발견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는 하나님이 주체가 되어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약속의 주체도 하나님이고 약속의 성취의 주체도 하나님이십니다. 야곱 이야기 전체 스토리는 사람이 부당한 방법으로 약속 성취를 이루려고 할 때 약속 자체가 취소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만한 대가를 지불하고 고통을 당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